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자신의 동역자들을 소개합니다. 그들은 여러 모양으로 바울 사도를 돕는 자들입니다. 바울 사도의 편지를 가지고 가는 두기고와 오네시모, 그리고 옥중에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마가와 유스도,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 에바브라, 그리고 누가와 데마와 아킵보는 항상 사도 바울의 복음 사역을 위해 수고한 자들입니다. 또한 그들은 사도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해 고난을 받는 자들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자신의 동역자들을 소개하면서 골로새 교회가 보다 더 적극적으로 복음을 위해서 분투해 주기를 기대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소개할 때 주로 자신과의 친분 관계로 소개합니다. 내 아버지, 내 친구, 내가 다니는 회사 동료, 내가 출석하는 교회 성도들을 설명하면서 소개합니다. 그리고 이런 소개는 주로 편지 서두의 안부와 함께 소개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사도 바울의 편지에서는 골로새 교회에 대해 마지막 마무리 인사를 할 때 여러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편지에서 언급되는 사람들을 자신과의 친분 관계로서 소개하는데 그치지 않고 자신과 얼마나 친한 사람들인가를 소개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골로새 교회의 여러 사람들을 소개할 때 이 사람들이 어떤 믿음을 가졌는가, 복음과 교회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보여주었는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어떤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은 이들에게 대해서 구구절절히 소개하지 않고 단 한마디로 단 한 줄로 소개하는 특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어떤 사람에 대해 인상 깊은 사람으로 남으면 그 사람이 단 한 가지의 특징으로 기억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으로 기억에 남을 것인가에 대해 상고해 보아야 합니다. 바울의 이 편지의 마무리에서 동역자들을 소개하는 것은 그가 동역자들을 귀하게 여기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특별하게 언급한 이유는 그만큼 그들을 소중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교회 안에서 여러 종류의 봉사와 다양한 사역을 하며 교회의 지체들을 만납니다. 우리가 그들과 참된 동역자 관계가 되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울은 자신이 소개하는 동역자들이 바울의 고난에 동참한 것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울에게 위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옥에 갇힌 상태에서 서신을 썼습니다. 그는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에게 박해를 받았고 때때로 옥에 갇혔습니다. 바울이 갇혔던 감옥은 외로움과 추위와 배고픔이 상존하는 공간입니다. 사람이 육체적으로 오래 견디기에는 너무 열악한 환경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에게는 그런 극심한 고난과 어려움을 함께하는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리스다고와 마가입니다. 특히 바나바의 사촌인 마가는 한때 경솔한 처신으로 바울의 신뢰를 받지 못하여 관계가 소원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를 다시 받아들였고 결국 마가는 바울의 고난에 동참하며 섬겼습니다. 우리가 교회의 지체들과 함께 봉사로 섬기다 보면 때로는 의견 차이로 불편한 사이가 되기도 하고 상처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감정에 계속 매여 있으면 안 됩니다. 언제든지 화해를 도모하고 지체가 고난당할 때 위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른 지체들의 짐을 함께 지며 위로해주는 것이야말로 참된 동역자의 역할입니다.
바울은 오랜 감옥 생활로 육체적으로 고단할 뿐만 아니라 정서적으로도 연약해진 상태였습니다. 아리스다고와 마가는 바울의 말동무가 되어 그의 정서적인 외로움도 덜어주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육체를 가진 연약한 지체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에 대해 이해하고 격려해 주어야 합니다. 따뜻한 격려의 말 한마디가 낙심한 형제를 일으켜 세우고 그들을 섬김의 자리로 다시 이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영적으로 어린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놓고 염려하며 늘 중보 기도했으며 그들의 영적 상태를 알고 싶어 했습니다. 바울의 이러한 심정을 담은 서신을 전할 사람으로 에바브라가 선택되었습니다. 그가 선택된 이유는 단지 그의 고향이 골로새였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고향을 떠나 있는 동안에도 교회를 위해 기도를 쉬지 않았습니다. 골로새 교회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가정 한 가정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하고 굳건히 세워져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헌신할 수 있도록 그는 날마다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에바브라는 이렇게 바울과 동일한 사랑의 마음을 품고 교회를 위해 수고하는 동역자였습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가 서로 참된 동역자가 된다는 것은 이처럼 기도의 동역자가 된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과 여건이 어려워 교회의 다른 지체들을 실질적으로 돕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언제나 그들을 위해 기도함으로 도울 수 있습니다. 그들의 삶의 터전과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서 온갖 열매가 맺히도록 기도로 동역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멀리 떨어져 있는 복음 사역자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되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서 결실하는 주의 백성이 되도록 기도하기를 멈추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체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 그들이 맡은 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우리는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대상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도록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른 복음 사역자들과 연합하여 복음의 선한 열매가 맺히도록 기도하는 사람이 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 안의 사역자들과 멀리 타국에 떠나 사역하는 선교사들과 주의 종들의 그 복음 사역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고 열매가 넘치도록 끊임없이 기도하는 수고를 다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동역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복음은 오늘날까지 계승되어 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힘쓰는 복음 사역자들을 위해 사랑과 관심과 기도를 멈추지 말고 계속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결국 주의 나라에서 큰 칭찬과 상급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첫째, 바울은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인 두기고와 오네시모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했습니다. 또한 구 절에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했습니다. 이 두기고와 오네시모는 바울이 신임했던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은 로마 옥중에 수감 중인 사도 바울의 편지들을 아시아 교회로 보낼 때 그것을 전달했던 우체부 역할을 했던 자들입니다.
요즘은 우체국에서 편지나 소포를 전해주는 편리한 제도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 전에는 사람 편으로 직접 배달하는 것이 성행했던 시절입니다. 사도 바울이 교회를 향해 기록한 많은 편지들이 사람을 통해 전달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의 편지들은 항상 위험을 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회가 박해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불온한 편지 한 통이 발각되기만 하면 국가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일시에 체포하게 만들 수 있고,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거나 심각한 불이익을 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시절에 위험한 편지를 휴대하고 전달하는 사람은 당연히 그 일에 전적으로 목숨까지 걸고 책임지고 수행할 신실한 사람이 아니면 안 되었을 것입니다. 이 일은 어떤 보상도 없이 오직 위험만 뒤따르는 사명입니다. 그런 위험을 고스란히 짊어질 사람이라야 감당할 수 있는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칠 절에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했습니다. 두기고는 소아시아 사람인데 사도 바울을 돕는 자로서 많이 수고한 사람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이십일 절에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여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했습니다. 두기고가 골로새에 가게 된 것은 그가 이 서신을 전달하는 동시에 사도 바울의 상황을 교회에 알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두기고를 칠 절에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했습니다. 두기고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로서 신실한 일꾼이라는 것입니다. 이 신실은 하나님의 비밀 곧 복음을 맡은 사역자의 자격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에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에게 구하는 자격은 충성이라고 했습니다. 이 충성은 바로 신실함입니다. 주의 복음 맡은 자에게 신실함이 요구되는 이유는 먼저 복음이 신실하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신실하신 복음을 가감없이 그대로 전달해야 하기 때문에 마땅히 거기에 헌신되는 자는 신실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두기고와 함께 오네시모를 보낸다고 했습니다. 구 절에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했습니다. 오네시모는 골로새 교회의 성도 빌레몬의 노예였습니다. 그는 로마로 도망했다가 바울을 만나서 회개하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두기고를 종 노예라고 부르지만 실제로 노예인 오네시모에게는 종 노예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라고만 합니다. 비록 노예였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신실하게 믿고 또 교회에서 필요한 신실하게 헌신하는 형제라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형제입니다. 바울과 성도들도 오네시모 형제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했습니다. 골로새서 편지는 골로새 교회 성도들 모두가 모인 자리에서 낭독되었습니다. 노예 빌레몬의 주인이었던 빌레몬은 바울이 이 노예를 더 이상 노예로 부르지 않고 형제로 부르는 말을 들었습니다. 바울은 빌레몬에게도 별도의 편지를 보내서 빌레몬을 권면합니다.
이제 그의 종 빌레몬을 더 이상 종이 아니라 형제로서 대해주라고 권면했습니다. 우리도 교회 안에서 성도들을 대할 때 세상 기준으로 보지 말고 주 안에서 사랑의 시각으로 보아야 합니다. 둘째, 바울에게는 함께 갇힌 소중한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십 절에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했습니다. 여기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마가와 유스도가 나옵니다. 아리스다고는 사도행전 이십 장 사 절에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데살로니가에 거주하던 유대인으로서 바울과 함께 에베소의 소요 사태를 겪은 후 같이 전도 여행을 하면서 로마로 잡혀가는 바울과 동행하는 자로 나타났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구 절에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했습니다. 이것을 보면 아리스다고는 바울이 받는 환난에 동참한 때가 적지 않게 있었던 것입니다. 평상시에 모든 일에 함께하는 것은 막역한 친분을 의미하지만 힘든 시기에 동고동락하는 것은 생명처럼 가까운 사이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마가는 바나바의 생질이라고 했습니다. 생질이라는 말은 남동생의 아들 혹은 여동생의 아들을 가리키는데 마가의 어머니는 바나바의 친자매였다는 것입니다. 마가는 마가 요한이라고도 부르는데 그는 경건한 모친 스라에서 성장하였고 바나바와 바울의 제일 차 선교 여행에 동참하여 섬기다가 중도에 포기하고 이탈해버린 전적이 있어 바울에게 인정을 못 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마가의 잘못으로 바울은 차후 다시 돌아온 마가를 선교 여행에서 배제시켜야 된다고 주장하게 되고 바나바는 조카인지라 사랑으로 가르쳐 다시 품고 가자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일에 의견이 좁혀지지 않아 결국 바울과 바나바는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실라를 선택하여 선교 여행을 떠나고 바나바는 마가와 함께 선교 여행을 떠나게 되는 선교의 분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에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했습니다. 마가는 자신의 사려 깊지 못한 행동으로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서는 일을 보고 그 이후 크게 자숙하고 깨달은 바가 많아져 신중한 사람으로 변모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베드로를 돕는 자로 일하기도 하고 또한 바울과 화해하여 바울을 돕는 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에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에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했습니다. 본문 십 절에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했는데 여기서 마가를 특별히 존대하라는 사도 바울의 특별 지시가 첨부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볼 때 과거에는 철없이 행동하던 마가가 이제는 신앙의 장족의 발전을 이루어 하나님 나라의 일에 충성된 자가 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사역자가 혹시 그 사역 초기에는 실패할지라도 그것이 그에게 영원히 치료되지 못할 상처가 될 것은 아닙니다.
바울이 과거에는 불만족하게 여기던 마가를 지금에 이르러서는 특별 추천하는 일꾼이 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십일 절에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했습니다. 유스도는 로마의 이름으로서 의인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유스도라 하는 예수는 히브리 이름 예수에다가 유스도라는 로마 이름을 덧붙인 것입니다. 여기서 유스도가 할례파라고 했는데 할례받은 순수 유대인이라는 의미입니다. 비록 할례받은 유대인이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당시 할례를 자랑하는 유대인들 대다수는 반기독교적이었습니다. 또한 유대인 성도들 중에는 유대주의 율법 성향이 강하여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을 등한히 여기는 자들이 많았습니다. 로마의 수도에 유대인들이 많았으나 복음을 위하여 옥고를 치르고 있는 바울을 동정하는 자가 별로 없었고 오직 아리스다고와 마가와 유스도 세 사람만이 바울을 도와 함께 섬겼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에 대해 십일 절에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했습니다. 십이, 십삼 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라고 했습니다. 에바브라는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로서 골로새 교회는 에바브라에게서 복음을 배웠습니다. 골로새 교회는 사도 바울이 아니라 바울에게서 복음을 들은 에바브라의 전도로 세워진 교회였습니다. 바울은 에바브라가 골로새 교회를 위해 항상 애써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그 기도 내용은 골로새 교회 교인들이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모든 뜻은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계시하신 모든 교훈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골로새 교회 교인들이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모든 교훈들에 대한 그들의 지식이 양적으로 또는 질적으로 성숙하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진리의 말씀에 견고히 서서 어떤 잘못된 교훈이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동요하지 않는 성도들이 되기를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당시 골로새 교회에는 이단이 유행하는 위기에 있었기 때문에 그 교회 사역자인 에바브라는 항상 이런 기도를 주님께 드렸던 것입니다. 십삼 절에서 바울은 에바브라가 골로새 교회뿐 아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히에라볼리는 골로새의 동편에 있는 도시입니다. 에바브라가 골로새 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와 히에라볼리 지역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사 절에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했습니다. 누가는 사도 바울에게 가장 귀한 동역자였습니다. 그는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의 대부분을 동반한 자로서 특히 옥중에서 바울의 임종시까지 섬긴 사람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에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했습니다.
사도 요한이 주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 제자가 되었던 것과 같이 누가는 바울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데마는 누가와 같이 나중까지 바울과 함께 사역하지는 못하고 이 세상을 사랑하여 고향으로 돌아간 사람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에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했습니다. 우리는 데마를 가리켜 배교한 사람이라고까지는 하기 어렵지만 그의 신앙이 후년에 이르러 약해졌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바울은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한 문안과 개별적인 문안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했습니다. 여기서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이라고 했는데 라오디게아는 골로새에 가까운 곳이니만큼 두 교회 사이의 관계가 친밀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통하여 라오디게아 신자들에게 문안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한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했습니다. 여기서 집에 있는 교회가 나옵니다. 복음 전도 초기에 어떤 신실한 신자의 집을 예배 장소로 정하고 그곳에 모이는 신자들의 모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복음 전도 초기에는 이런 형태의 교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오 절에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했습니다. 즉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라는 말입니다. 빌레몬서 일 장 이 절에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했습니다. 교회 초창기에는 교회들 사이에 경쟁도 없었고 신자들은 외부적 시설보다 신앙의 성장을 위주로 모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초심을 기억하고 불필요한 비교와 경쟁의식과 환경과 시설을 우선으로 살피는 행태들을 깊이 반성하고 영적이고 내적인 성장 위주로 하는 아름다운 시작의 전통을 쫓아야 할 것입니다. 십육 절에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보낸 서신들을 각 교회가 서로 교환하여 읽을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사도의 서신들이 개교회에 국한된 사적인 편지가 아니고 모든 시대의 모든 교회를 위하여 정경적 문서인 것이 분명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편지란 것은 물론 골로새서를 가리킵니다. 십칠 절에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했습니다. 아킵보는 골로새 교회에서 주의 사역을 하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빌레몬서 일 장 이 절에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했습니다. 아킵보는 자기 집에 있는 교회를 섬기는 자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바울은 본문 십칠 절에서 골로새 교회를 향해 아킵보에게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격려하라고 부탁합니다. 바울 사도가 직접 아킵보를 격려하는 것보다 교회를 통하여 간접적으로 권고하는 것을 보면 사역자는 교회의 권위 아래 지배를 받는 자이고 교회를 지배하는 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은 주님께서 세우시고 주님께서 감독하시며 주님께서 함께하는 거룩한 직분이라는 뜻입니다. 그것을 맡은 자는 자기 생각과 뜻대로 할 수 없으며 오로지 주의 뜻을 삼가 이루어야 합니다. 교역자는 그 직무가 인간을 상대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상대한 것이니만큼 성실하게 그 사명을 수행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루라는 말은 그 맡은 책임들 중 하나라도 빼놓지 말고 원만하게 실행하라는 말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한 권면과 같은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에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팔 절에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했습니다. 바울은 앞절까지 대필자를 통하여 편지를 쓰다가 끝에 와서는 자필로서 기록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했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옥중에 수감된 사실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기억되기를 희망했습니다. 그것은 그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자기 개인에 대한 도움을 구하는 사역이 아니라 그들이 복음을 위하여 갇힌 바울의 고난을 기억함으로 모든 이단자들을 막을 마음이 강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인하여 고난당하는 자를 기억하는 신자는 그리스도와 그 복음에 더욱 충성할 동기를 얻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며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은 천국에 들어가는 것만이 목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비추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일도 아주 중요합니다. 이 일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이 일의 여부에 따라 천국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칭찬과 상급이 달라집니다. 그러므로 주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헌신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